바람난 남편 그리고 그의 상대가 내 돌싱 친구였다. 충격판. 일부 의심의 시작 십만 사백. 장면 일 남편의 이상한 친절. 남편 지훈 사십오 갑자기 외모 관리 시작. 향수 바꾸고 옷 스타일 바꾸고 저녁마다 퇴근 늦어짐. 서연. 갑자기 왜 이렇게 꾸며? 지훈 얼버무리며. 아 팀장 승진 얘기도 있고 뭐. 이미지 관리? 서연 내레이션. 십오 년 동안 나한테 한 번도 안 하던 걸. 회사 핑계로 하네. 장면이 돌싱 친구 미란의 변화. 미란 사십이 갑자기 여자 냄새가 남. 옷차림 헤어 말투까지 달라짐. 서연. 야, 너 요새 왜 이렇게 펴서 다녀? 연애하냐? 미란 애매하게 웃음. 비밀. 서연 농담. 설마 유부남이야? 정신 차려. 미란 찔린 듯 웃음. 누구라고 말은 못해. 내레이션. 그때 그 표정. 지금 생각하면 이미 답이 나와 있었죠. 이 부 흔들리는 단서들 사십만 팔백. 장면 삼 남편 폰에서 본 이름 M. 새벽 이 시. 남편 폰에 카톡 알림. 메시지 미리 보기. M 오늘 너무 고마웠어. 잘 자요. 서연. M. 내레이션. M. 미란. 이 둘 사이에 연락할 이유가 없다는 걸. 왜 그땐 모른 척 했을까요? 장면 사 미란의 이상한 말. 카페에서 둘이 앉아있다. 미란. 요즘 나 진짜 행복해. 서연. 좋겠다. 남자 누구야? 미란 미묘하게 웃으며. 너도 알 거야 곧. 서연 눈 가늘게. 뭐야? 우리 동창? 미란 고개 천천히 저음. 아니. 그 아니가. 왜 그렇게 소름 돋았을까요? 삼 부 진실의 찌꺼기 팔백만 천사백. 장면 오 결정적 장면 블랙박스. 집 앞. 서연은 남편 차의 블랙박스를 확인한다. 화면 속에서 지훈이 차 문을 열고 미란이 힐을 신고 내린다. 둘은 눈을 마주치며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바라본다. 짧지만 말보다 더 많은 의미. 미란 영상 속 속삭임. 왜 이렇게 잘해줘? 지훈 조용히. 그러니까 더 조심하자고 했잖아. 서연은 입을 막고 울기 시작한다. 두 사람의 말투 몸짓. 이건 그냥 단순한 술자리 동행이 아니었습니다. 장면 육 그리고 더 충격적인 장면. 서연은 뒤로 넘어갈 뻔하며 블랙박스를 더 감기해본다. 그리고 화면 속 미란의 목소리. 오늘 아내한테 말했어? 지훈. 아직 준비가 안 됐어. 그 순간 서연의 손에서 리모컨이 떨어진다. 말했어? 준비가 안 됐다고? 당신들은 도대체 어디까지 간 건데? 사부 대면 천사백만 이천. 장면 칠 서연 비에스 미란. 서연은 당장 미란을 불러낸다. 미란은 거짓말할 생각조차 못하고 눈물을 흘린다. 서연 웃으며.
너네 남편 맞지? 미란 입 틀어막고 오열. 미안해 미안해 나도 미친 거 알아. 근데 내 남편이 먼저. 서연 웃음 멈춤. 그 입 다물어. 누가 먼저 건 중요하지 않아. 둘 다 선 넘었으니까. 장면 팔 서연 vs 지훈. 지훈이 퇴근해 들어오는데 서연이 식탁에 모든 증거를 펼쳐놓았다. 블랙박스 영상 캡처. 미란과 주고받은 메시지. 호텔 결제 내역 날짜 가려져 있음. 지훈 얼어붙음. 이걸 어떻게? 서연 차갑게. 내가 준비가 안 됐다던 그 말. 이제야 이해되네. 지훈은 무릎을 꿇는다. 지훈 떨리는 목소리. 잠깐이었어. 흔들렸던 거야. 너한테 말하려고 했어. 서연. 그래? 그럼 분명하게 말해. 지금도 그녀를 좋아해? 지훈은 대답을 못한다. 그 침묵이 모든 답이었다. 오부 결말 아닌 결말 이천만 이천오백. 장면구 삼자의 독백. 미란 사람 없는 골목에서 인터뷰. 그럴 사람이 아니었어요. 근데 외로우니까. 누군가 날 봐주니까. 그게 사랑이라고 착각했던 거예요. 지훈 빈 방에서. 잘못했습니다. 근데 미란에게 감정이 있었던 건 부정 못하겠습니다. 서연거리 걸으며 두 사람의 본심을 듣는 순간 미움보다 허탈함이 컸습니다. 결국 둘 다 내가 아닌 누군가를 바라본 거니까. 장면 십 열린 결말 더 자극적인 여운. 서연이 캐리어를 끌고 집을 나선다. 문을 닫고 나가면서 마지막 대사. 서연 내레이션. 사랑은 배신으로 끝났지만 내 인생은 이제 시작입니다. 그 사람들도 그 선택의 대가를 곧 마주하게 되겠죠.